여기 보시면 우리가 피클을 담을 때 이 조선오이를 많이 사용해요. 우리가 보통 시중에 파는 가시오이는 빨리 물러져 가지고 아삭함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통 피클은 이런 조선오이를 사용합니다. 조선오이는 초록 색깔로 되어 있는 오이. 자, 사장님들께서는 뭐 본인의 업장에 맞게끔 크기를 오이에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시든지 줄리엔으로 자르시든지 아니면 파프리카를 같이 넣어 주시든지 토마토, 양파 많이 활용하시는데, 요즘 트렌드는 피클 하나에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팁을 하나 드리면, 보통 우리가 생연근을 같이 넣어주시면 연근 피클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서울 쪽에서는 지금 연근 피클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